안녕하세요. 최리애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최리 언니예요.
아, 라온 따라하지 마, 가라온. 아, 라온이가 같이 찍으려고 하네요.
나, 넌 찍어야 될래,
라온이 머리 좀 비켜줘 볼게요. 머리 비켜, 머리 비켜, 머리, 머리, 머리 비켜, 머리.
돈이 오니. 네,
도망갔고요. 예, 됐어요.
나온 건너가요.
아, 가, 라온아, 가. 가줘.
나온이 할 거예요.
안 돼요. 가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다이아몬드 영상이에요.
언니야? 언니야 뭐지?
다이아몬드 영상.
와, 언니야. 오주다 어떡해.
다이아몬드는 정말 예쁜 이 저기 옆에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다이아몬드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일단 설명을 하자면 음, 예쁜 다이아몬드를 제가 몇 개 좀 했는데 아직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한 개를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보시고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여러분, 제가 다이아몬드 보여드릴 거예요. 다이아몬드 정말 예뻐요. 예쁘고 빛나요. 지금 빛이 여기 빗자루가 있고 빗이에요. 이렇게 머리 빗, 이렇게 머리 빗을 수 있는 머리 빗이에요. 이렇게 이건 머리 빗이고요. 진짜 다이아몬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 귀여워. 여기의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뭐 다이아몬드를 제가 가져와 볼게요. 다이아몬드. 어디 됐다. 조심. 오, 어, 이게 진짜 다이아몬드예요. 예쁘죠? 그 다이아몬드예요. 노란색 다이아몬드. 예쁘죠? <clears throat> 저 요즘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여기는 저희가 이사 온 새로운 방이에요. 큰 방이고요. 음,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그리고 여기 이 다이아몬드를 한번 만져볼게요.
으기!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빛나는 불빛 진짜 같죠?
에이스다. 어머이, 으기. 하하.
완전 예뻐요.
빠빠이, 으기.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살짝, 살짝 이렇게 끊긴 자국이 있어요. 봐봐요. 보세요. 여기 살짝 보이시죠? 여기. 여기. 잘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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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인, 여기. 자, 했는데, 걱정 마요. 이거 진짜 얼마, 얼마 이거 얼마, 진짜 비싼 거니까, 여러분들.
지나오냐,
이거 제가 어떤 친구한테 받은 거거든요.
네.
동생이에요, 동생. 동생인데 어린애예요. 받아왔어요. 완전 예쁘죠? 아, 라온아 건드리면 안 돼. 방송 중이다. 가자. 아, 이게 지금 예쁜, 예쁜 빛이 나는, 오, 노란색, 노란색, 어? 이거보다. 아, 단추지. 아, 노란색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정말 예쁜 힘으로 이어져 있어요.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면 훨씬 더 예쁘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를 한번 보세요. 완전 반짝반짝거리죠? 요걸, 요걸 진짜 완전 예쁜 거랍니다. 어때요? 완전 예쁘죠? 여기 제가 지금 달고 있는 거 여기 완전 예쁘시죠? 여기 이렇게 예쁜 예쁜 색깔이 보여요? 여기 완전 예쁘죠? 그리고 여기 짱 좋은 거예요. 밤에는 야광일 수도 있어요. 야광일 수도 있어요. 아마도. 야광일지 아닐지는 저도 아직 몰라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밤에 야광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이 탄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재면, 아, 저희 아빠가 들어오셨어요. <clears throat> 예쁜 다이아몬드 요걸 계속 만져볼게요. 아, 이건 뭐냐면 마이멜로디 머리핀 있잖아요. 그거 쓰고 남은 쓰레기, 쓰레기 게 아니고 종이거예요, 종이. 마이멜로디 종이. 이 종이를, 종이로 이렇게 받침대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예쁜 친, 제 원래 옛날 친구들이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옛날 친구들 잘 보고 싶네요. 저도. 저는 영상이 모르겠지만 제가 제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친구들도 알 수 있게. 저는 최리애 언니예요. 안녕. 여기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음, 예쁜 이 다이아몬드를 친구가 줬어요. 예쁘죠? 사실 친구가 준 거 아니에요. 우리 아빠가 다 줬어요. <laughs> 예쁘죠? 완전 예쁘죠? 이걸 저한테 주셨어요. 완전 예쁘죠?
오, 이거 완전 예쁘니까 잘 보관해뒀다가 여러분이 다음 시간에 제가 다 한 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데 한 번 더 말씀하시자면 이 다이아몬드는 훨씬 예쁜 거라 귀한 거예요. 알죠? 보석보다 귀한 것. 요건 훨씬 더 비싼 거예요. 훨, 엄청 크죠? 봐봐요. 엄청 크잖아요. 저 얼굴보다. <laughs> 보죠? 저 얼굴, 오, 내 얼굴, 내 얼굴보다 크다. 제 얼굴보다 큰데요. 가까이서 보면 작아지는데 점점점 갈수록 커지집니다. 어때? 커지죠? 저 얼굴 가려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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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장난쳐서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laughs> 예쁘죠? 여기 다이아몬드 눈에 문, 아, 안 돼. <laughs> 안 돼. 어? 제 동생 지혜가 오셨네요. 지혜씨 방송하고 있으니까 가보, 가주세요. 아야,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지금 방송 중인데 제 동생이 오시네요. 그럼 동생 좀 보내고 올게요. 기다리세요. 아, 드디어 가네요. 여러분 괜찮아요. 이제 계속 시작해볼게요. 눈에도 땅! 요거 금 같죠? 근데 요건 그냥 노란색 다이아몬드라고 해주세요. 예쁘죠? 이거 정말 예쁜 다이아몬드 짱 예쁘죠? 요거 여기는 화장대 위에, 여기 뒤에는 저기 뒤에는 어 화장실이 있어요. 요거 화장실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에 깜깜한 화장실이에요. 한번 켜볼게요. 어, 이건 여기 아니다. 어, 실수했다. 아이고, 음, 다 켜졌어요. 화장실인지 한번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거 진짜 화장실이에요. 여기 변기가 있고요. 변기, 변기. 변기예요, 여기. 그리고 여기 거울이에요. 거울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휴지통도 있고 여기 손 씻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우리 저희가 씻는 목욕실이에요. 보실까요? 요거는 엄마 아빠가 사용하는 거고 저희는 요 작은 걸로 사용해요. 완전 예쁘죠? 저는 요, 요런 작은 걸로 사용해요. 요 계속 다이아몬드 설명할게요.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식는 영상을 다음 삼 탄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 삼 탄은 완전 예쁠 거니까 잘 만들어주시면 돼요. 여기 예쁜 다이아몬드가 제 손에 있죠. 여러분 한번 가져가 보세요. 예쁘겠죠? 그러니까 여기 다이아몬드를 누구한테 줄까 하면서, 그렇지만 저는 아무한테도 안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마도 갖고 싶으면 엄마 아빠한테 요 통에 담겨있는 다이아몬드였어요. 그 이, 이 통에 담겨있는 다이아몬드는 어디에 파냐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빵꾸똥꾸 문구 문구 있거든요. 문구점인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게 팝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번호는 안, 안 알려줄 거예요. 이 배상비가 천 원이에요. 천 원. 아, 아니, 천 원 아니에요. 천 원. 저도 몇 천 원인지 아직 모르는데요. 몇 천 원인지 가격은 모르겠어요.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야 되고요. 음, 그리고 가격을, 그리고 이 동그란 눈을 위해 간지러운, 어, 거꾸로 돼 있네? 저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유, 거꾸로 돼 있었네. 거꾸로 돼 있었네. 거꾸로 돼 있던가, 뭐, 어쩌고 어쩌고. 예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엔, 다음 시간엔 이걸, 이걸 숨겨 저희 동생들이랑 숨바꼭질하는 이탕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제 다이아몬드를 보시고 영상은 이만 끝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를 한번 봐주세요. 제 얼굴보다 큰 다이아몬드예요. 자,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안녕.